한국이 만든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이 한 단계 더 진화합니다. 이름은 KF21EX. 무기를 숨기고 레이더에 덜 잡히고 인공지능까지 탑재된다는데요. 과연 어떻게 달라질까요? 첫 번째 변화는 내부 무장창입니다. 지금까지는 무기를 바깥에 달아 레이더에 잘 잡혔지만 이엑스는 무기를 기체 안에 숨겨 적의 눈을 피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스텔스 성능 강화입니다. 기체 형상과 재료를 바꾸고 레이더 흡수 물질을 적용하며 배기 노즐도 바꿔 적외선 탐지를 줄입니다. 세 번째는 전자전과 인공지능입니다. 교란 장비, 신형 센서, 인공지능, 임무 컴퓨터로 적의 탐지와 유도 무기를 막고 더 빠른 판단이 가능해집니다. 네 번째는 유인 전투기와 무인기의 연계 작전입니다. 드론과 함께 정보를 공유하고 임무를 분담해 미래 전장에 적응합니다. 만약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가 성공한다면 우리 공군 전력은 한층 강력해지고 수출 경쟁력도 높아집니다. 완전한 오 세대 전투기는 아니지만 한국 방위 산업의 큰 도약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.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